브레이커로 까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그래서 땅을 까야 된다고. 아, 1m 1m 파야 된다 그랬어요.
1m요?
아예 여기다 저거 부르자고 그러더라고요.
포크레인 허무했겠다. 포크레인 불렀어.
그 전에 명함 좀 주고 가요. 직원들도 다 돌려야겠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어제 찔러 넣었어요. 저희가 어제 급하게 불러서 찔러 넣어갖고 이 아래 배관이 있는데 배관 타고 그 기계가 계속 갔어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기계가 왔는데 그래서 아 여기가 아니구나.
네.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열어갖고 여기가 그 오수 처리 그거 하는 데거든요.
네네네.
그래갖고 요쪽 편으로 이제 넣었는데 요 칠면대요.
네. 네네.
여기서 뭐가 딱 막혀갖고 계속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아.
가볼게요.
네.
뚜껑이 있는 거예요. 뚜껑을 덮어버린 거야. 브레이커로 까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요?
예, 어차피 그렇게 안 깊을 것 같아요.
네.
브레이커 좀 갖고 와.
네.
여기가 원래 여기서 파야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여기서 파야 되는데 여기를 막아놔 버리고 여기가 똥이 가득 차 있을 수도 있어. 여기가 1차일 것 같아요.
공사업체에서 주차장 바닥을 아스팔트로 덮는 공사를 했는데 실수인지 고의인지 1차 오수 맨홀이 있는 곳까지 전부 아스팔트로 덮어버렸습니다. 맨홀이 아스팔트에 덮어 가려져 있는 걸 하수구 가이드님이 찾아내었고 파괴 함마 작업을 통해 1차 오수 맨홀을 드러내는데 성공하였습니다.
또 조심해.
됐어.
저희 지금 하수구 막혔다고.
여기가 똥이 가득 차 있지.
꽉 차 있네. 꽉 차 있네.
똥을 원래는 여기서 퍼야 되는 거야.
아, 여기서.
이게 1차예요.
근데 그럼 부장님 이거를 왜 막아놨던 건가요, 혹시?
이거?
네.
모르고 그냥 아스콘 까는 사람들이 막으니까 그냥 여기 사람들도 그냥 덮어버리니까 모르니까 그냥 덮어져 있는 거지.
아.
여기에서 일단 펌핑을 한번 해봐야지.
어디, 여기서?
여기에서 펌핑을 해보면, 어?
네. 물이 빠지는지. 그분들은 몇 시간? 네.
저녁에 와서 상황 보고 어제 아침부터 와서 하루 종일 하고.
아.
아, 어제 그분들 하루 종일 하셨어요? 네, 부장님 뭐 드릴까요?
근데 왜 이거를 못 봤을까?
예. 그러니까요.
가기 전에 명함 좀 주고 가요.
네, 한 두 개 드릴게요, 네.
직원들도 다 돌려야겠다.
네.
집에서 인생 좀 보느라고.
근데 가끔 하다 보면 이게 남들이 못 본 거 보고 그래요. 예.
아니 그래서 이 표시를 해놓고 땅을 까야 된다고.
땅 깠잖아.
많이 까네. <laughs>
<laughs> 깠잖아, 땅.
아 1m 1m 파야 된다 그랬어요.
1m요? 오.
아예 여기다 저거 부르자고 그러더라고요.
포크레인 허무했겠다. 포크레인 불렀으면 엄청 허무했겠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귀인을 만나셨네.
됐어?
연결하겠습니다.
연결해봐.
예.
내시경 지금 여기 이게 보이시죠?
예.
예, 예.
얘가 말 그대로 그 하수관 오수관이 이제 앞에서 같이 막혀버린 것 같아요. 물티슈나 뭐 그런 걸로 꽉 막혀버린 것 같은데. 보면은 그 높이까지, 이 높이까지 차 있다 그러면 얘가 말 그대로 얘를 폈으면 지금 물이 쏟아져야 돼요.
예. 그렇죠.
이 똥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면, 얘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면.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안 뚫린 거야.
저 관에서부터 해갖고.
결국은 이 라인이 안 뚫린 거예요. 그러니까 똥을 퍼도 똑같은 거야. 지금 상황에서는. 봐봐, 이거 쭉 빠졌는데도 안 빠지잖아.
그니까요.
가서 한번 바깥에 한번 봐봐.
예. 뭐 떨어진지 한번 보겠습니다.
나왔는데.
아.
반응 전혀 없지.
네, 여기 지금 좀 깊숙이 드니까 배관에 <laughs> 그냥 아예
그냥 꽉, 아예 꽉 막혀 있어.
배관으로 밖으로 아예 기어 나왔거든요, 지금 다.
어?
이 보시면 지금 여기 안에 휴지 같은 거 여기 배관에 여기 아예 껴있더라도 해놨는데 아예 입구에 목까지 막혀 있어.
뭐가 기어 나와?
네, 여기 깊숙이 드니까 나오더라고. 아예 입구에 목까지 막혀 있네.
여기 앞에가 뭐가 있지는 않겠지? 냄새 때문에 이게 같이 이렇게 다이렉트로는 안 해놨을 것 같은데. 길이가 지금 충분히 온 건데, 여기까지.
여기까지요?
왔다고 봐야지.
그쵸, 저희 한 7줄 넣었죠.
이 스프링 잘못하면 안에서 꼬여버리면.
아, 그쵸.
뭔가 맨홀이 하나 있지 않을까?
하나 더요?
야, 여기가 뭔가 있었나 본데. 그지?
네.